여러분은 아이디어가 절실한 상황에서 해결책이 도무지 떠오르지 않는 순간, 이럴 땐 맥가이버였으면 좋겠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본 적 있었죠? 이 마법의 대사를 중얼거리면서요.
우리 할아버지께서 늘 이렇게 말씀하셨지.
80년대 TV 속에서 위기의 순간마다 기발한 창의력으로 문제를 극복하는 맨손의 마술사 맥가이버의 영향력은 정말 대단했었죠. 빨간색 스위스 아미 나이프는 그냥 맥가이버 칼로 통했고요. 평소 참신한 아이디어를 잘 내거나 손재주가 뛰어나 뭐든 뚝딱 만들어내는 사람에게는 무슨 무슨 동 맥가이버라는 호칭이 따라붙곤 했어요. 다만 훈남과는 거리가 먼 지나치게 토속적인 외모인 경우 맥가이버가 아니라 마법사 맥케이 같다거나 순돌이 아빠 같다는 칭찬인 듯 칭찬 아닌 칭찬 같은 말을 들어야 했지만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마치 우리가 어릴 때 맥가이버를 보며 느끼던 감정처럼 사소한 것 하나에도 감탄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볼까요? 유럽에서 한국에 온 외국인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것이 있죠. 바로 한국에서 말하는 편리함과 유럽의 편리함은 기준이 전혀 다르다는 것. 한국인들은 도대체 얼마나 편리해야 만족할지 모르겠다고 하면서요. 한국에 오면 가장 먼저 실감하는 빨리빨리, 상식을 초월한 속도가 일상적인 한국의 시간은 마치 자기 주변만 느리게 움직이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고 하죠. 그렇게 한국의 일상에 녹아들면 그 미칠 듯한 속도를 이끄는 원동력이 바로 끊임없이 편리함을 추구하는 데 있다는 걸 깨닫게 되고요. 독일 출신 프리다 씨의 이야기예요. 한국에서 지내는 동안 정말 이해하기 어려웠던 것, 한국이 얼마나 편리한지 전혀 모르고 만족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독일에 대해 잘못된 환상을 가진 사람이 많다는 것도요. 어느 날 한국에서 알게 된 친구가 택배를 문 앞이 아닌 경비실에 놓고 갔다며 독일은 정확하니까 한국처럼 택배가 이러는 일 없지? 하고 투덜거리지 뭐예요. 황당하고 어이없었죠. 오긴 오는데 어떻게 될진 모른다. 이게 독일 택배거든요. 퇴근하니 문 앞에 택배가 기다리고 있네? 이건 한국 말고는 판타지라고요. 독일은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건물 아무 곳이나 두고 가던가 사람이 있어도 차에 놔둔 채로 쪽지만 남기던가 배달부 마음이랍니다. 올라오기 귀찮아서 인터폰 누르고 엘리베이터 안에 던져놓고 가는 건 놀랄 일도 아니에요. 또 독일은 약속을 정확히 지키고 빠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천만의 말씀, 독일에서 기차가 몇 시간 연착되는 건 일상이고요. 한국에서 가장 느리고 질이 낮은 서비스가 독일보다 10배는 빠르고 정확하다고요. 독일에서 관공서에 증명서 발급 받으려면 보통 1개월 정도 뒤로 예약을 잡아주는데요. 날짜 맞춰가도 기본 1시간 대기, 또 아파서 병원 가고 싶어도 비슷하게 한 달 뒤에나 갈 수 있죠. 한국처럼 관공서 가면 즉시 처리해주고 아프면 바로 병원 가서 치료받는다는 건 마법 속 세계라니까요. 그리고 독일은 은행 계좌 만들 때도 며칠 후 은행에 방문하라고 예약을 잡아줘야 갈 수 있어요. 현금 카드는 빠르면 2주 뒤에 우편으로 받을 수 있죠. 온라인으로 송금하면 다음 날에 입금되고 타행 이체는 2, 3일 걸리는 게 당연하고요. 우리한테는 한국처럼 은행 가면 30분 만에 계좌와 체크카드 만들어주는 상황, 24시간 0.1초 만에 계좌로 송금 완료되는 상황이 오히려 상식 밖이랍니다. 한국인들은 꼭 해야 할 것이 생겼을 때 당일에 즉시 처리할 수 있는 환경이 얼마나 대단한지 전혀 실감 못하는 것 같아요. 게다가 독일에선 온라인 서식 관리도 불가능하죠. 죄다 종이, 종이, 종이. 모든 공문서, 증명서, 명세서는 종이만 인정되니까 별의 별 서류를 모아놓고 철하는 게 일상이에요. 분실하거나 훼손되면 재발급에 몇 달 허비할 때도 있죠. 그리고 인터넷 설치 신청에 최소 3주, 기사 스케줄 잡는데 기본 일주일. 그렇게 설치한 인터넷은 비 오면 끊기고 바람 많이 불면 먹통되고요. 그래서 인터넷 페이지 하나 로딩될 때까지 차 한 잔 마시면서 기다리는데 익숙하죠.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1초 안에 페이지 안 뜨면 F5 키 사정없이 연타하면서 불편하다고 화내잖아요. 처음 한국 식당에 갔을 때 직원 호출 벨을 보고 아이디어에 얼마나 감탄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몇 달이 지나자 호출벨 버튼 종류가 여러 개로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도대체 이 나라에선 편리함의 끝이 어디일까 혼란스러웠답니다. 한국 사회는 모든 게 다 그런 식이에요. 독일이라면 몇 년 후에나 개선될까 말까 한 일도 한국은 일주일 지나면 다 개선되어 있는 건 놀랍지도 않고요. 더 좋은 것, 더 편리한 것이 어느새 생활 속에 있죠. 아마 한국 사람들에게 기준을 맞춘다면 유럽 어디에도 편리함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래요. 한국에만 있으면 크게 착각하는 것. 유럽을 비롯한 선진국들도 우리와 같은 개념의 편리함을 추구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나마 위에서 언급한 독일이 유럽에서 빠르고 편리한 축에 속한다는 사실, 다른 나라들은 불편하고 느려 터진 걸 얼마나 당연하게 여기는지 감이 오시나요? 유럽의 한 SNS 인플루언서는 한국에선 new라는 단어가 의미 없다고 말하는데요. 새로운 것이 나오자마자 익숙해지고 곧바로 더 새롭고 편리한 것이 나오기 때문이라고요. 세계 어느 나라도 아이디어는 낼 수 있지만 그걸 써먹는데 한국처럼 진심인 나라는 어디에서도 보기 힘들다는 말도 함께요. 다른 나라 같으면 그냥 만족하고 끝나는 일도 한국은 이왕이면 더 나은 것을 생각하며 다음 수까지 고민하는 걸 당연하게 여기니까요. 그래서 편리함을 추구하느라 편리함에 만족하지 못하는 일상이 되었다고 할까요? 한국에서 다른 차원을 경험한 외국인들은 온라인과 SNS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는데요. 재미있는 반응 몇 가지 골라볼게요.
한국에 와서 지내다 보면 가장 좋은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깨닫게 돼요. 정확히 말한다면 한국에선 아주 잠시 동안만 가장 좋은 것이 존재할 뿐이죠.
한국에서 느린 것은 유죄, 불편한 것도 유죄. 하지만 프랑스에선 불편함을 마치 낭만과 여유처럼 포장하고 서류 한 장 받는데 6개월씩 걸리는 걸 전통이라고 말하고 있죠.
한국의 속도와 편리함에 길들여지면 곤란합니다. 유럽에 돌아가게 되면 24시간 내내 슬로우 모션으로 사는 사람들처럼 보이니까요. 마치 시간을 어떻게 더 낭비할까, 어떻게 하면 더 불편하게 살까 고민하는 사람들 같다고요.
한국에 있을 때 새벽에도 무인 매장에 가서 다양한 물건을 살 수 있는 것에 감탄한 지 몇 개월 후 어느새 한밤중에 신선한 고기를 부위별로 살 수 있는 무인 매장까지 생기더라고요. 그 순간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 사회를 먼저 체험하는 느낌이었어요.
로봇을 쓰다듬었더니 귀여운 표정으로 웃는 모습은 덤이었죠.
이 나라에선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하는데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치 한국 사람들은 더 편리한 것을 찾지 않으면 안 되는 강박증처럼 느껴진다니까요.
난 한국 지사에서 2년 동안 일을 했는데요. 한국인들은 불편함을 느끼거나 시간 낭비를 절대 용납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영국에서 26년간 개선된 모습을 합친 것보다 한국이 2년간 변화한 게 더 많다고 할까요? 끊임없이 더 편리한 삶을 추구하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은 결실이겠죠.
이렇게 우리에겐 일상 속 평범한 모습이지만 외국인들이 알고 있는 편리함의 개념과 너무나 큰 갭이 존재한다는 것. 더 나은 것을 추구하는데 한계는 없다는 한국과 불편하고 느린 것을 여유와 슬로우 라이프, 느림의 미학으로 포장하는 유럽. 과연 어떤 미래가 기다릴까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24시간을 가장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 가장 의미 있게 쓰고 있는 사람들, 바로 한국, 그리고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네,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들 절대 거창한 게 아니죠. 사실 맥가이버도 특별한 도구나 거창한 이론으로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니잖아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 응용하고 지혜로운 길을 찾은 것뿐이죠. 정말 중요한 것, 주변 인물들은 에이 그런 거 가지고 어떻게 되겠어 미리 단정지어버렸지만요. 맥가이버는 한계를 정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더 나은 상황을 만들려고 했죠. 마치 지금의 한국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요. 한계를 두지 않고 더 나아진 해결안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한국. 과거 열광했던 맥가이버의 모습은 어느새 한국에 그대로 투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눈부신 발전, 끊임없이 진화하며 매번 전성기를 갱신해가고 있는 한국의 모습은 시간을 낭비 없이 정말 소중하게 사용해왔던 한국에게 준 선물이 아닐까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시거나 Super Thanks를 통한 후원도 가능합니다. 멤버십 회원으로 인한 수익은 모두 어려운 이들에게 기부하고 있고요. Super Thanks로 후원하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대로 내용을 참조하셔서 직접 후원할 금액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Super Thanks로 후원된 금액은 전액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부하고 있습니다.